치명적인 은빛이여, 우릴 보호하시길.
어지러운 디저트 대지에 평화와 균형을 지켜주시길.
우리들의 빛이시여, 그 자리를 지켜주시길. 은빛 꽃을 피워내어 깊이 파묻힌 악을 봉해주시길.
그대는 그대의 힘이 어디에서 왔는지, 그리고 어디에 쓰이고 있는지 알고 있소? 퓨어 바닐라 쿠키.
그게 무슨...
마녀들이 정제해낸 선한 힘. 그대가 지닌 soul gem 말이오. 그 힘의 첫 번째 주인은 당신이 아니오. 당신과 나머지 빛의 영웅 쿠키들도 마찬가지요.
뭐라고요?
Ancient 쿠키들이
소울잼의 원래 주인이
아니라고? 그럼 원래 주인이 누군데?
이야기는 이 은빛 나무가 처음 싹을 틔우던 시절, 태초의 디저트 세계가 태동하던 때로 돌아가오. 마녀들은 자신들을 도와 이 세계를 창조할 다섯 쿠키를 구웠소. 고귀한 힘으로 쿠키 세계를 이롭게 하리라. 마녀들로부터 강력하고도 절대적인 힘을 부여받은 다섯 쿠키는 신의 대리인과도 같았소. 지식과 의지, 행복, 역사, 그리고 연대. 다섯 가지 가치가 화합하는 디저트 세계는 낙원 그 자체였소.
그럼 이 쿠키들이 소울잼의 원래 주인인 거야? 지금의 소울잼들의 가치랑은 좀 다른데.
하지만 절대적인 힘을 가진 쿠키들이 스스로를 과신하고 오만에 빠지면 얼마나 큰 비극이 찾아오는지 그땐 마녀들도 예상하지 못했소. 쿠키 세계의 선지자였던 다섯 쿠키들은 자신의 힘을 그릇된 방향으로 휘두르기 시작했소. 쿠키 세계를 이롭게 하기 위해 부여받은 다섯 가지 가치는 거짓과 허무, 나태, 파괴, 그리고 침묵으로 타락하고 말았소.
거짓과 허무, 나태, 파괴, 침묵이라니.
한때는 신의 대리인이었던 이들은 이제 세계를 위협하는 악마, 비스트라고 불리며 쿠키 세계를 고약한 악으로 뒤덮었소. 보다 못한 마녀들은 비스트들을 한데 모아 이 대륙에 봉인했고 그들의 힘을 잠재우기 위해 은빛 봉인수를 심었소. 비스트들이 잠들어 있는 이 땅은 비스트 이스트 대륙이라고 불리기 시작했소. 그리고 마녀들은 비스트들에게 부여했던 힘 중 선한 부분을 정제하고 또 정제하여 소울잼을 탄생시켰지. 이번에는 부여받은 힘이 아니라 스스로를 증명해낸 쿠키들이 그 힘을 직접 얻어내기를 바라며 고행이 가득한 순례자의 길 끝에서 그대가 얻어낸 진리의 빛도 그중 하나요. 거짓과 진리가 뒤섞여 있던 지식의 빛에서 정제되어 나온 소울잼.
그렇다면 진리의 빛을 정제해내고 남은 거짓의 힘은
비스트 이스트 대륙 어딘가에 잠들어 있어. 그리고 그대의 진리의 빛은 여기. 다섯 비스트들의 악의 힘과 균형을 이루며 그들의 봉인에 힘을 보태주고 있어.
큰 나뭇가지가 5개 있네. 각각 Ancient 쿠키들의 소울잼의 힘을 상징하나 봐. 다들 밝게 빛난다.
그치만 저기 하나는 위태로워 보여.
지금에야 네 개의 소울잼이 차례차례 힘을 되찾았지만 오랜 시간 이 가지들은 시들기 직전에 위태로운 상태였소.
검은 가루 전쟁 이후 소울잼들이 모두 산산조각 나서 온 세계로 퍼진 때로군요.
그 오랜 불균형의 시간 동안 비스트들은 때를 놓치지 않고 힘을 키웠소.
<laughs>
그 사이에 벌써 힘을 다 키운 거야.
나는 선한 힘이 약해진 봉인수를 수호자의 힘으로 홀로 지탱해왔소. 그렇지만 혼자만의 힘으로는 그 사이 비스트들이 힘을 키워가는 걸 막을 수는 없었소. 거대한 악은 지금도 대륙 어딘가에서 언제든 밖으로 나올 틈을 노리고 있어.
비스트들의 해방을 막을 방법은 더 이상 없는 건가요?
우리의 마지막 희망은 마지막 고대 영웅 세인트릴리 쿠키의 자유의 빛이 힘을 되찾는 것이오. 그렇게 된다면 대륙에 봉인된 악의 힘을 다시 누를 수 있을지도 모르.
<laughs> 그게 가능한가요?
봉인수의 세인트릴리 쿠키의 나뭇가지가 아직 빛나고 있는 걸 보면 자유의 빛이 뿔뿔이 흩어져 버렸을지언정 힘을 완전히 잃은 것은 아니오. 자유의 빛을 끌어모으는 방법이 있다면 아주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지금으로서는.
자유의 빛 조각을 모으면 세인트릴리 쿠키를 살려낼 수 있는 건가요? 제게는 들려와요. 자유의 빛의 목소리가.
정말?
그게 사실이요? 그렇다면 우리에겐 희망이 있어. 한시가 급하오. 언제라도 비스트의 봉인이 풀리는 재앙의 날이 도래할지 모르오. 그리고 그대들이 쫓아온 어둠 마녀 쿠키라는 자는 그때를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이오. 퓨어 바닐라 쿠키, 자유의 빛을 모아주시오. 어둠 마녀 쿠키의 악으로 물들지 않은 세인트릴리 쿠키의 자유의 빛 말이오.